아, 이 차는 지금 LPG가 아니고 휘발유니까, 자, 휘발유 한번 갖고 와봐라. 뿌리보게. 자, NF 소나타네요. 아, 참, 다나스도 지나가고 날씨가 참 화창합니다. 이런 게 또, 딱 와버렸네. 아, 이거 고수님들은 금방 찾는데, 이거 하수라서 찾을 수 있을랑가 모르겠어요. 엔진이 좀, 어이구, 막, 물통이 막, 따라하는 겁니다. 예. 흔들흔들 춤을 추네요. 그냥 봐서는, 영상에서는 잘 모르겠고, 예. 일단 실제로는 지금 많이 흔들흔들 합니다. 진단해 봐야 되겠죠. 자기 진단. 아이구야, 아이고. 자, 과연 자기가 뭐라고 알려줄지. 아, 공기량 센서 작동 범위 성능 이상이라고 떠있네요. 자, 필요 없으니까 지워버려. 치워줘. 오, 이거 꺼질 것 같아. 오, 아, 지워서 지금 방금 버럭 한 것 같아요. 와우. 오, 갑자기 또 뭐 올라간다. 자, 보자. 1.5, 22.6, 20, 하여튼 22, 그 다음에 49.9, 50%, 예, 0.1V, 0.0V, 31%. 아, 요렇네요. 살짝 가스켓만 살짝 빼서 가스켓만 살짝 넣겠습니다. 아, 4번도 찢어졌네. 에이, 그래, 그래. 아, 1번 쪽도, 내가 빼면서 이래 된 것 같은데, 하여튼 1번 쪽도 이쪽 부분이 떨어져 있었고요. 아, 그리고 이쪽, 예, 이쪽 4번이죠. 예, 4번도 뭐 빼면서 이랬다 해도 이쪽에 떨어져 있었던 것 같아요. 예, 1번, 4번. 자, 이대로 넣을게요. 살짝. 자, 살짝, 살짝 글씨가. 아이고, 뜨거워. 야, 들어가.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그래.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잠깐만, 좀 올라와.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씨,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이거 씨, 너무 뜨거네. 아, 잠깐만, 뜨거워. 너무 뜨거워. 모르겠네. 어, 뜨거워, 씨. 그래도 해내야죠. 해야죠. 자, 최대한 안 다니게 좀 나오면 그렇지.
올라오네. 그렇지, 들어가라. 그렇지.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아, 아이고, 아이고. 아, 이 안에 밸브 쪽은 생각보다 많이 깨끗합니다. 예, 다 들어갔으니까 이제 매니폴드를 슬쩍, 예. 자, 들어갔네요. 이제 나머지 애들 조립하면 되겠네요. 얘가, 아씨, 잘 안 보이네. 이지, 이, 야, 엄마. 뭐야. 그거 좀 잘 움직여봐라. 네, 하여튼 이 친구가 이 지금 영상에 제가 다 못 담았는데 지금 요번에 밑에 내려가 있거든요. 근데 아까 요렇게 고정돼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제가 드라이브를 올렸는데 그 위치에 있더라고요. 나오면, 예, 내려가야 돼요. 잘 움직여야 되겠죠, 얘가. 예, 그래서 지금 약간 카브레타 클리너를 넣어가지고 청소를 했어요. 안에를 조금 했는데, 이거 교환을 하거나 뭐 청소를 하거나 뭐 이거 왜 청소하면 되지 왜 교환했어 뭐 이럴 수도 있고, 야, 그 청소 뭔 청소고 교환해야지 이럴 수도 있어요. 상황에 따라 뭐 지금 처한 여건, 뭐 고객님과의 어떤 뭐 이런 대화, 뭐 이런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뭐 청소를 할 수도 있고 교환할 수도 있고 이런 부분이니까 왜 저랬니 이랬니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제가 봤을 때 좀 맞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청소할 거예요. 그냥 청소해서 달 거고요. 예, 뭐 교환해 주이소 이러면 교환해 드리면 되는데 일단 청소를 하는 걸로 진행 갈 거고요. 그렇습니다. 예. 자, 공기량 센서 성능 범위 이상 지웠습니다. 한번 시동 걸어 볼게요. 자, 가자. 노컷으로 가자. 노컷. 자, 아이씨. 자, 아이고, 시동 걸어. 예, 지금 시동 걸었고요. 보자. 네, 작업이 다 됐고요. 결론을 말씀드리면, 일단 처음에 손님이 입고했을 때 이 차가 떨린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요. 그리고 참 뭐라 말씀드리기 힘들지만, 그래가지고 보니까 실제로 덜덜덜덜 떨었어요. 떨었는데 이제 고장 코드를 보니까 공기량 센서가 있었고요. 예.
자, 하수니까 하수의 눈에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일단 지금 전형적인 흡기 가스켓이 나간 것 같았어요. 예, 뭐 점화찐빠도 아니고 하여튼 부조를 하지만 그런 형태인데 값을 보니까 엄청나게 지금 값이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아, 가스켓 쪽에 문제가 있구나라고 판단을 했고, 여기 보시면 여기서 이렇게 공기가 이제 고객님한테 설명은 이렇게 했어요. 자, 고객님 지금 보시면 이 차가 덜덜덜 떠는데 뭐 스캐너도 보여주면서 공기가 이렇게 해서 들어와요. 자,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슉슉슉슉 갑니다. 가는데 음한데 딴데 얘가 그 개체가는 애예요. 뭐 이래 하든 저래 하든 개체 요거를 지나가야 이제 공기 들어가는 걸 알아요, 얘가. 근데 얘가 모르는 놈이 여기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지금 현상이 나타나요. 그게 지금 여기 가스켓인 것 같아요. 뜯어서 자, 탈거해서 보면, 예, 뜯어보면 뭐 답 나오겠죠. 다 나갔어. 다 나간 거 아니고 이쪽 터졌고 이쪽 터졌어. 뭐 물론 빼면서 네가 터졌다 이가 이러면 할 말 없지만 <laughs> 예, 찢어져 있네요. 예, 이런데. 자, 그래서 손님이 오케이 해줬어. 예, 했어요. 작업하고 났는데 공기량 센서 성능 이상 코드는 그대로 있어요. 안 지워지고. 차 현상도 지금 이거랑은 완전 달라요. 아까랑 좀 비슷했다고 뭐 가정을 할게요. 예, 호전이 안 됐죠. 가스켓 찢어진 걸 확인을 하고 바꿨지만 호전이 안 됐어요. 그래서 제가 한 게 요거를 청소를 했어요. 그렇습니다. 하수 수준은 요 정도까지 밖에 안 돼요. 그래서 지금 뭐 경고등도 안 뜨고 엔진도 지금 정상이 됐어요. 예, 물론 각종 학습값 초기화도 했어요. 그 전에 배터리도 뗐다 붙이고 초기화도 하고 했는데도 경고등은 또 뜨고 엔진은 퍼덕퍼덕거리고 공기량은 너무 많았어요. 22kg per H 같으면 스로틀이 열린 거죠. 자, 공회전의 수치를 보여드릴게요. 자, 센서 출력. <laughs> 아이고, 아이고. 자, 예, 9km죠, 9km. 9km에 1V입니다. 그리고 뭐 산소 센서 값은 뭐 지금 여기에는 뭐 B1, S2, B1, S1이 있는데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어요. 오르락 내리락 하면 안 되죠, 이것도. 공회전 속도 조절 30%. 자, 가스켓 교체하고 증상이 똑같아서 보니까 이렇네. 경고등도 얘가 또 떴고, 그래서 얘를 바꿀라 하다가 예, 얘 고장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뭐 기능사 수준의 눈에서. 그래서 ISC를 청소를 했어요. 물론 고지를 했고요. 예, 요렇게 정리하고 마무리 하겠습니다.